펜싱 선수 오상욱의 행동이 누리꾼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. 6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깻잎 논쟁이라는 오상욱의 상대방이 남긴 밥 먹기라는 제목의 게시물이 올라왔다. 해당 게시물에는 지난 2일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 동상이몽 시즌2 너는 내 운명이 방송분이 담겨 있었다. 당시 뉴어펜저스 오상욱, 박상원, 도경동은 구본길 박은주 부부의 집에 방문해 식사를 즐겼다. 오상욱은 출산한 지 23일이 된 구본길의 아내 박은주에게 어디 아픈데 없냐, 허리 아프다거나라고 친근하게 안부를 물었다. 이에 박은주는 다 아프다라고 답했다. 구본길은 그런데 아기 낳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똑같지 않냐라며 아내의 미모를 칭찬했다. 이에 오상욱이 똑같다라고 답하자 박은주는 나 너 만났을 때 엄청 젊었는데 무슨 소리야라며 장난을 쳤다. 이어 오상욱은 박은주가 차려준 미역국, 갈비찜 등의 음식을 맛있게 먹었다. 이때 오상욱은 박은주에게 형수님 밥 남기실 거죠? 라고 물으며 박은주가 남긴 밥을 가져다가 먹었다. 박은주는 우주 최강이 내가 먹던 걸 먹는다라며 흥분했다. 이를 보던 구본길은 중요한 건 우주 엄마야. 먹어도 되라고 묘하게 경계해 웃음을 안겼다. 해당 장면을 접한 누리꾼들은 오상욱의 행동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공유했다. 누리꾼들은 이건 형수만 아니면 flirting 수준이다. 구본길이 견제할 만하다. 이것도 깻잎 논쟁 같은 거 아닌가요? 그냥 이성 사이였으면 무조건 flirting이다 등의 반응과 그냥 밥이 아까웠던 거 아니냐. 오상욱 밥이 부족해 보였다. 그냥 배고파서 그런 듯 등의 반응을 보냈다. 또 그냥 위생적으로 별로다, 설렌다기보다 찝찝하지 않나 등 위생적인 것을 지적하는 누리꾼들도 더러 있었다. 한편 2024 파리 올림픽에서 2관왕을 차지한 오상욱은 올림픽 후 여러 방송, 광고, 화보 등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다. 최근 오상욱은 장항준 감독이 진행하는 웹 예능 넌 감독이었어에 출연해 상욱적 사고에 대해 설명하기도 했다. 오상욱은 쉽게 얘기하면 어른들의 말을 잘 듣자다라며 너 잘하고 있어라고 하면 잘하고 있는 거다. 진짜 시합 때 너가 생각하는 게 맞아. 잘하고 있어라고 뒤에서 얘기해주면 내가 생각하는 게 맞구나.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하고 하는 거다라고 밝혔다. 이에 장항준 감독은 나도 그런 것 같다. 나랑 상욱이 생각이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다라고 반응했고 오상욱은 항준적 사고를 제가 갖고 있었다라고 받아쳐 웃음을 안겼다.